자, 33번 다음 중 송전계통에서의 안정도 향상 대책으로 옳은 것은? 자, 안정도에 대한 개념을 여러분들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이제 안정도는 우리가 이제 정상 상태일 때 얼마만큼 안정하냐, 또는 뭐 과도 상태일 때, 고장 상태일 때 얼마만큼 안정하냐, 그 안정한 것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안정도를 높이기 위한 방법들이 있겠죠. 그게 바로 안정도 향상 대책이 되는 것이고요. 자, 여기서는 옳은 것을 물어봤습니다. 문제를 풀 때 옳은 것이냐 옳지 않은 것이냐 굉장히 짧은 시간에 혼돈된다고 그랬습니다. 잘 체크를 하시고요. 자, 여기서는 옳은 것이니까 조속기의 동작을 느리게 한다. 안정도 향상 대책이 될까요? 예, 될 수가 없겠죠. 예. 너무 빨리 조속기 응도를 너무 빨리 해도 좀 불안하지만 느리게 하는 거는 대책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소공여자 방식을 채용할 전압 변동을 크게 한다. 전압 변동이 커지면은 전압 안정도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안정도 향상 대책으로는 옳지 않고요. 3번 계통을 연계해 전압 변동을 크게 한다. 자, 계통을 연계해서 전압 변동을 크게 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맞는 것 같긴 한데, 실제적으로는 이제 고장 전류가 많이 흐르기 때문에 계통이 확대되면은 고장이 발생됐을 때 고장 전류가 막대한 고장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수도권 주변으로 1호선 차단기에 고장 전류가 부족해가지고 지금 많이 대부분 다 교체를 다 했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한때 문제가 되긴 했는데 북송전류가 많다 보니까 이런 이제 전압 안정도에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계통이 연계되면 전압 안정도 자체가 떨어지는 거예요. 예. 전압 변동을 크게 한다? 이것도 이상한 거죠. 예, 전압 변동을 크게 한다는 것 자체도 맞지 않는 겁니다. 계통의 직렬 리액턴스를 작게 한다. 요거는 이제 해당 사항에 있는 겁니다. 계통의 직렬 리액턴스 작게 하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우리가 송전 전력 P는 계통의 리액턴스를 뭐 XD라고 한다면 XD분의 EV라고 써볼까요? EV. 그죠? 예. 이건 송전단 측 전압, 순환 전압, 사인의 델타 이렇게 표현하죠. 그러니까 XD를 작게 한다는 거는 이 송전 전력을 키울 수 있다는 거예요. 송전 전력을 키운다는 거는 고장이 발생됐을 때 백업할 수 있는 전력의 크기가 늘어나기 때문에 안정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런 이제 깊은 내용까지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좋은데, 어쨌든 직렬 리액턴스가 이게 작아지면 P가 올라가기 때문에 안정도는 올라간다. 답은 4번이 되겠죠.
그래서 안정도 향상 대책 추가적인 거는 뭐냐면 조속계 동작을 빠르게 해야 되고요. 전압 변동을 작게 해야 되고요. 이것도 전압 변동을 이걸 작게 해야 된다. 그런 얘기죠. 물론 전압 변동을 작게 하기 위해서 계통을 연계하는 겁니다. 계통 연계하는 것 자체가 안정도에서 뭐 어떻게 뭐 기여를 한다 이런 것보다는 전압 변동을 작게 하기 위해서 연계를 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전압 변동이 줄어드니까 안정도가 향상됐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계통의 직렬 리액턴스를 작게 한다. 직렬 리액턴스를 작게 해야 된다. 그런 얘기죠.